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패라고 합니다.
목소리 좀 무엇?
무엇?
유패 up.
일단 오늘 찍을 영상은 위저보드 vs 종언의 카운터다운.
나 종카덱 아닌데?
와,
어?
어? 어? 내가 종언의 카운터다운이야.
위저보드도 아님.
그럼 뭔데?
나 그냥, 응? 종, 종언의 카운트다운만 실험하면 되잖아.
아니, 위저보드를 가져와야죠.
아니, 나는 님한테 일단 물어본 거였는데, 님이, 응? 그냥 위저보드 들라는 말 안 해가지고, 안 만들었지.
야! 니가 먼저 말, 그걸 말했잖아!
냥.
본인이 위저보드 vs 종언하자면서?
아니, 그, 나는 대결하자는 게 아니었는데.
대결이 아니라 뭐였지? 그 실험하자 해놓고서 본인이 안 집어넣고 왔어.
그러니까 턴이 안 맞다니까, 이거는.
이거 알려드릴게요. 종언의 카운터를 내가 먼저 발동해요.
응.
님이 엔드 해야지 이십 턴이 되는 거였죠.
어.
음... 뭐지? 대체 어디서 뭐가 잘못된 거지?
그러니까, 이게 위저보드든 종언의 카운트다운은 상대 end phase 된단 말이야. 그쵸?
아니야, 그게 문제가 아니야.
어?
애당초에 얘네, 얘네 둘이 부딪힐 리가 없었어.
그러니까, 하나 궁금한 게, 부딪힐 리는 없지만, 하나 궁금해진 게, 서로 상대 end phase 됐던 거잖아.
음.
그쵸?
어, 결론. 부딪힐 일이 없기 때문에 그건 성립할 수가 없다.
응? 아니, 원래 이거 아니었다고.
응응. 응, 성립할 수 없다.
응?
그냥 자체가 붙을 수가 없다. 아마 붙, 그거 아마 붙으면 그냥 성공인 놈이 이기는데 그냥 붙을 수 없게 돼 있다.
응? 월, 응?
그,
아니, 한, 하나 궁금해진 게 있어서 그럼.
뭔데요?
그러니까 저거 둘이 상대 end phase니까
음.
The World 알죠?
음.
상대 턴 스킵.
음.
종언의 카운트다운이니까 이제 자신의 턴이 끝날 거 아니야.
음.
그때 위저보드랑 대결하는 거. 원래 말 잘 들렸어. 오케이. 완벽했다. 아, 종언의 카운트다운 뭔데? 어, 턴수가 안 맞는데?
예? 아니요, 맞아요.
맞나? 안 맞는 것 같은데.
원래 여기서, 여기서 문제가 생겼었는데, 자, 간다. 빛의 결계. 그 다음에, 아르카나 포스.
음,
The World.
안패.
앞면. 그 다음에 사이클론으로 혹시 오류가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빛의 결계 파괴.
그 다음에 end. End phase The World 효과를 써가지고 두 마리 릴리즈하는 것으로 스킵하는 것을.
어? 그니까 이렇게 된다니까? 상대 end phase라니까? 아니, 그니까 내가 말했지. 다시.
냐? 뭔 소리냐면요, 빛의 결별 발동한 다음에
응,
이게 The World 이렇게 소환시키잖아요.
응,
이제 더, 아니, 그니까, 씨. 저게 발동하면 되는데 앞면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파괴하죠. 그 다음에 엔드 해가지고 이걸 하죠.
응,
그럼 내 턴이 하나 더 생기죠.
응. 아, 팔 되네, 바로?
어, 이렇게 된다니까?
<gasps> 스킵이니, 스킵이니까 안 될 줄 알았지.
이게 이론상 불가능해. 응, 스킵이니까 이거 바로 그냥 이렇게 님 턴 진행한 걸로 따로 되는 거예요. 좋아, 오늘의 결론.
안 싸운다.
이 두, 이 두 개 같은 거, 이 뭐 같은 거 붙지 말고 그냥 여러분은 클린한 듀얼이나 하세요. 안녕!